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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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이십 장이죠. 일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우리 교독해서 읽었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돕는 그런 부분이죠. 사울이 너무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해서 예, 힘들게 하니까 이제는 다윗이 요나단을 찾아와서 도대체 왜 이렇게 사울이 다, 네 아버지가 나를 이렇게 죽이려고 하느냐 하고 하소연을 하는 장면이 오늘 이십 장에는 실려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다윗이 라마 라욧에 도망하여 요단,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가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이렇게 시작이 돼서 자기의 그 힘들고 아픈 상황을 요나단에게 고하는 그런 내용이 나타납니다. 그 이십 장 사십이 절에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야훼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야훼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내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나의 자손과 너의 자손 사이에 하나님께서 영원히 계시리라 하였으니 일어나서 평안히 이제 가거라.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다윗은 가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예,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구 절에도 이러한 내용이 나타나 있죠. 사울이 거듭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시도하자 다윗은 사울의 본심이 너무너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요, 다윗은 요나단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하소연하는 부분이 일 절부터 나타나죠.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부친 앞에서 나의 죄가 무엇인데 내 부친이 나를 죽이려 하느냐. 요나단이 대답하죠. 결코 내가 죽지 않을 것이다. 내 부친이 크고 작은 일을 다 내게 알게 하는데 너를 해치려고 계획했다면 어찌 이번 일을 내게 숨기시겠느냐. 그럴 일은 없을 것이다. 다윗이 다시 대답하죠. 내가 네게 은혜 받은 줄을 내 부친이 잘 알고 계신다. 그래서 그가 생각하기를 요나단이 슬퍼할까 걱정이 되니 내가 요나단이 모르게 다윗을 없애리라 하였을 것이다. 예, 그러므로 야훼 사신과 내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나와의 사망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라. 나는 이제 곧 죽겠다. 이렇게 얘기하죠. 요나단이 다시 대답합니다. 그럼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이냐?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해주겠다. 다윗이 말하죠. 내일이면 월삭이다. 월삭에는 내가 꼭 왕과 함께 식사를 하지 않느냐. 그러나 내일은 참석하지 않고 일 일부터 삼 일 저녁까지 내가 들판에 숨어 있을 것이니 내가 없는 것을 보고 내 부친이 어디 갔느냐고 묻거든 너는 대답하기를 다윗이 고향 베들레헴으로 급히 가서 온 가족을 위한 제사를 드리고 싶다고 해서 가라고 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라. 만일 부친이 잘했다고 하면 내가 무사하겠지만 내 부친이 화를 내신다면 나를 죽이려고 결심한 것이 맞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작전을 세우죠.
그러면 너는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만일 내게 죄악이 있거든 네가 직접 나를 죽여라. 내가 죽을 죄가 있으면 차라리 네 손에 내가 죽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예, 요나단이 대답하죠. 내 부친은 너를 죽일 의도가 없을 것이다. 만약 부친이 죽일 의도가 있다면 내가 너에게 말하지 않았겠느냐. 이런 내용이 계속해서 일 절부터 나타나죠. 예, 이십칠 절에는 내 아버지께서 만일 나에 대해 자세히 묻거든 이렇게 얘기해라 하고, 예, 이십 장 팔 절에 그런즉 바라건대 내 종에게 인자하게 행하라. 내가 내 종에게 야훼 앞에서 너를 명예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내게 죄악이 있으면 내가 친히 네가 친히 나를 죽이라. 나를 내 아버지에게로 데려갈 이유가 무엇이냐 하니라. 팔 절에는 이렇게 다윗이 얘기합니다. 구 절에 요나단이 이르되 이 일이 결코 내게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칠 계획을 어, 결심한 줄 알면 내가 네게 와서 그것을 네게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혹 엄하게 내게 대답하면 누가 그것을 내게 알리겠느냐 하더라. 십일 절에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들로 가자 하고 두 사람이 들로 갑니다. 가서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 너 다윗에게 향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내게 알리지 않겠느냐. 좋은 마음을 갖고 있다면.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야훼께서 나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야훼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예, 요나단이 맹세를 하죠. 십사 절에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야훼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야훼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야훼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한 같이 다윗을 사랑했다. 십칠 절에 예, 이렇게 나타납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네 자리가 비므로 내가 없음을 자세히 물을 것이라. 너는 사흘 동안 있다가 빨리 내려가서 그 일이 있던 날에 숨었던 곳에 이르러 에셀 바위 곁에 있으라. 내가 과녁을 쏘려 함 같이 화살 셋으로 그 바위를 쏘겠다 라고 대답을 하죠. 그래서 이십일 절부터 쭉 작전이 이제 이루어지는 부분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또한 야훼께서 네 원수의 다윗들을 지면에서 끊어버리신 때도 너는 내 인자를, 그 내 인자를 내 집에서 영영히 끊어버리지 말라. 요나단은 다윗의 집과 언약을 맺으면서 다윗을 축복합니다. 예, 여호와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네 대적들을 다 끊을 것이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내일은 월삭인즉 너는 사흘 동안 에살일 바위 곁에 숨어있으라. 내가 그쪽으로 표적을, 표적으로 화살을 쏠 것이다. 그리고 나의 병기든 소년들에게 말하기를 너는 거기서 화살을 찾아와라 하면서 그 아이들의, 아이에게 화살이 이쪽으로 있으니 이쪽에 있으니 가져와라고 하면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면 살아계신 야훼 이름으로 맹세하되 너는 평안히 무사할 것이다. 이렇게 신호를 하거든 네가 나에게 다녀와라. 만일 내가 아이에게 이르기로 화, 보라 화살이 내 앞쪽에 있구나 가져와라 하거든 너는 내가 가고자 하는 대로 가라. 그렇게 되면 야훼께서 너를 보내시는 것이다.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해서 야훼께서 영원히 증인이 되실 것이다. 예, 다윗이 들에 숨어서 삼 일을 지내죠. 그대로 사울이 예, 일, 일일 그 월삭이 되어서 식사를 하는데 다윗의 자리가 비어있자 첫날에는 사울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지나갑니다. 혹시 다윗에게 뭔가 사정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튿날에도 다윗이 참석하지 않자 사울이 요나단에게 드디어 묻습니다. 이새의 아들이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 식사에 나오지 아니하느냐. 더 요나단이 대답하죠. 다윗이 내게 말했습니다. 베들레헴에 가도록 허락해달라. 형이 오라고 전가를 보내왔다. 우리 가족에 모두 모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고 했으니 내가 베들레헴에 가게 해달라. 내가 네게 사랑을 받는 자라면 나로 가서 내 형들을 보게 하라고 이야기를 해서 제가 보낼게요. 왕의 식사자리에 왕의 식사자리에 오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죠. 사울이 요나단에게 크게 화를 냅니다. 예, 뭐라고 그랬어요? 다윗이 화를 내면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 맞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었죠. 너는 패역무도한 계집의 자식이구나. 내가 내 편에 서지 않고 다윗의 편에 선 것은 결국 너에게 불행을 가져오고 내 어머니를 벌거벗긴 것과 같은 수치를 주는 것이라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이냐. 요나단이 예, 요나단에게 다, 그 사울이 화를 내는 부분이죠. 이새의 아들이 형통하는 동안 너와 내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할 것이다. 다윗이 형통하면 예, 너와 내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할 것이다. 그런즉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잡아오라. 내가 반드시 예, 죽어야, 죽어야 할 사람이다. 그는 요나단이 다윗에게 대답하죠. 그가 과연 죽어야 할 만한 죄를 지은 게 있습니까? 사울은 단창을 집어들고 요나단을 향해서 던집니다. 예, 요나단은 아버지가 다윗을 반드시 죽이려 한 것을 이제 알게 되었죠. 예, 그런 아버지의 불의한 모습에 화를 내면서 식사 자리를 떠나 아무것도 먹지 않습니다. 화가 난 거예요. 왜 다윗을 죽이려고 할까? 그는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려 하는 것을 알고 걱정이 돼서 아무것도 또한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침에 요나단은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약속한 시간에 들로 나갑니다. 요나단은 아이에게 내가 화살을 쏘는 방향으로 달려가서 화살을 가져오려고 시킵니다.
아이가 앞을 향하여 달려갈 때 요나단은 화살을 아이 머리 위로 멀리 쏩니다. 아이가 화살이 떨어진 곳에 도착할 즈음에 요나단이 외치죠. 화살이 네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지체하지 말고 빨리 달려가라. 아이가 요나단의 화살을 주워가지고 왔으나 요나단이 무슨 의도로 그렇게 했는지 아이는 알지 못하고 요나단은 병기를 아이에게 주며 말합니다. 이것들을 가지고 너는 성으로 돌아가라. 아이가 돌아가자 다윗이 에셀바위에 숨어 있다가 일어나 요나단의 발 앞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을 맞추고 작별 인사를 하죠. 그리고 같이 웁니다. 다윗이 요나단보다 더욱 심하게 울었다 이렇게 나타나 있죠. 요나단이 다윗에게 말합니다. 다윗이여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야훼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야훼께서 영원히 너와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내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다윗은 일어나 떠나가고 요나단은 성으로 돌아가는 부분이 오늘 자세하게 나타나 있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일 일이 무엇이나이까. 삼십이 절부터 쭉 일어납니다. 음식을 못 먹고 그죠? 걱정을 하죠. 요나단이. 그리고 화살을 쏘아서 예, 그걸 알게 하죠. 처음에 약속했었죠. 다윗과 함께. 그리고 그 화살을 주우러 간 아이는 왜 머리 위로 화살을 멀리 쏘아서 그걸 주우러 가게 했는지도 모르고 성으로 이제 돌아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가매 사십일 절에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예, 그 요나단과 함께 서로 입을 맞추고 울되 다윗이 심하게 웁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사십이 절 마지막 절이죠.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 야훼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야훼께서 영원히 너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예, 아픈 이별을 하는 부분이 나타나 있는 것이 바로 이십 장의 내용 전체 이야기이죠. 아침에 요나단은 작은 아이를 데리고 화살을 데리고 가지고 가서 그대로 합니다. 요나단은 지혜와 성령이 충만하고 사랑과 자비가 풍성한 사람, 사울에게서 이런 아주 착한 귀한 아들이 태어난 부분이 나타나죠. 예수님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고 했는데 요나단은 복 있는 사람이죠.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으니 우리는 그를 통해서 주는 법을 배우고 또한 주는 사람이 되는 오늘은 중심이 예, 요나단입니다. 요나단처럼 먼저 주는 자가 되어야 되겠는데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 그때 처음 요나단은 다윗을 봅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만군의 야훼 이름으로 골리앗을 물리치는 것을 보고 큰 감동을 받죠. 동시에 그를 좋아하고 사랑하기 시작을 합니다. 우정의 표시로 자신의 겉옷과 군복과 칼과 화살과 허리띠를 주죠. 그 당시 요나단이 갖고 있던 군복과 무기는 사울왕 다음으로 좋은 것이었습니다. 요나단이 그것을 다윗에게 주었다는 것은 굉장한 사랑의 표시였죠. 사무엘상 십팔 장 사 절에 요나단이 자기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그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러하였더라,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요나단이 아무리 다윗을 좋아하게 되었다 해도 자기의 소중한 소유물을 그렇게 선뜻 다 내주기는 쉽지가 않죠. 요나단은 굉장히 베풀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먼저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다라고 하시죠. 나에게 찾아오시어 친구하자고 하시면서 구원의 은혜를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나는 받기를 기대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먼저 주기를 즐기는 사람인가, 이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주는 기쁨을 한번 알기 시작하면 주는 삶을 계속해서 살게 되죠. 또한 내가 주었는데 오히려 하나님이 나에게 더 큰 것을 다시 주시는 체험을 하게 되면 더 즐겁게 주게 됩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안겨주실 것이니 곧 후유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리라. 그러므로 예수님처럼 요나단처럼 먼저 주, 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요나단처럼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가진 것을 쉽게 선뜻 내주기를 좋아하는 요나단은 도움을 또한 먼저 주는 자. 앞서 십구 장에서 아버지 사울이 어느 날 악신에 붙들려 신하들에게 다윗을 죽이라고 명령을 내리자 다윗에게 알려서 은밀하게 숨어 있도록 했습니다. 요나단의 도움으로 다윗은 죽음을 피할 수가 있었죠. 십구 장에서도. 이십 장에서 다윗은 요나단을 찾아와서 이제 도움을 요청합니다. 요나단이 내 생명을 살리는구나. 이것을 더구나 이제 더 크게 깨달았겠죠. 다윗이 사울의 본심이 정말 나를 죽이려 오는 것인지 요나단에게 알려달라고 부탁을 하죠. 요나단과 다윗의 그러한 그 약속, 이제 내가 이렇게 할 것이니 삼 일 동안 떠나 있을 것이니 너희 아버지의 마음을 살펴서 화를 내면 나를 죽이려 하는 것이 맞는 것이니 그럴 때는 네가 작전을 세워라. 이런 이야기의 약속이 있었죠. 이 십이 절에 내 부친을 살펴서 내 다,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보내어 네게 알게 하지 않겠느냐. 분명히 내가 그렇게 하겠다. 요나단은 다윗에게 이처럼 생명의 고비마다 도움을 주어서 다윗을 구해줍니다. 요나단의 이런 행동을 보고 사울은 패역하고 패역한 여자의 자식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다윗이 살게 되면 내가 물려받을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서 아들을 죽이려고도 하죠. 요나단은 아버지와 반대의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다윗을 끝까지 약속을 지켜서 도와줘서 피하게 합니다. 요나단은 연약한 사람을 돕는 일에 주저하지 않고 적극적인 사람이기도 했다. 예수님도 돕는, 돕는 일에 굉장히 적극적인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무리들이 병을 고쳐달라고 끊임없이 몰려와도 그들을 외면하지 않고 일일이 안수하셔서 병을 고쳐주십니다. 한 번은 길을 걸어가시면서 한 소경이 큰 소리로 외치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외쳤을 때 예수님이 못 듣고 그냥 가시자 더 큰 소리로 예, 제자들이 시끄럽다고 예, 야단을 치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소경을 자신 앞으로 데리고 오게 한 후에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고 물으시고 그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자 그의 눈에 안수하셔서 눈을 뜨게 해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한 번은 부모가 어린 자녀를 데리고 와서 예수님이 안수해 주기를 기도하자 바라자 제자들이 만류합니다. 어른들도 지금 차례를 계속 다 기다리고 있는데 아이까지 데리고 왔냐고 짜증을 내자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예, 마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데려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바로 이런 자들의 것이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처럼 연약한 자를 열심히 돕는 삶을 살아서 성도들에게 모범을 보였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 범사에 너에게 모범을 보였나니 이같이 수고하여 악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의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그리고 그래서 우리도 주변에서 약한 사람, 어려운 사람을 보면 그들에게 손을 내밀어 도움을 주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최근에 내가 나서서 남을 도운 일이 있었던가를 한번 돌아보시죠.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처럼 요나단처럼 남을 돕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세 번째로 요나단처럼 축복을 또한 주는 자가 되어야 되겠죠. 남을 돕고 주는 것을 기뻐하고 그리고 또한 축복하는 사람. 요나단과 다윗을 데리고 예, 들판으로 가서 아버지의 본심을 알 때까지 다윗이 그곳에 숨어 있도록 하고 요나단은 다윗과 야훼 이름으로 맹세하는 부분이 나타납니다. 십오 절이죠. 야훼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끊어버리신 때도 너는 내 인자를 내 집에서 영영이 끊어버리지 말라. 요나단은 자신이 장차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실 것을 믿고 이미 믿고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성숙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서 다윗에게 그날이 오면 자신의 집안에 복수하지 말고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요청을 하죠. 요나단은 다윗에게 요청만 한 것이 아니고 요나단에게 피할 수 있는 경쟁자였지만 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오히려 다윗을 진정으로 축복하는 그러한 요, 요나단이었다. 예, 십삼 절에 야훼께서 내 부친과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야, 다, 여호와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결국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반드시 죽이려 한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고, 예, 요나단은 다윗에게 이 사실을 알리면서 아버지 곁으로 완전히 떠나 멀리 도망치도록 돕습니다. 다윗과 작별 인사를 하죠. 요나단은 두 사람은 이제 더 이상 예, 함께 지낼 수 없음을 인하여 슬퍼하며 끌어안고 펑펑 눈물을 쏟았습니다. 예, 성경은 특히 다윗이 더욱 심히 울었다고 얘기하고 있죠.
그것은 다윗이 요나단이 자신에게 베풀어준 사랑이 너무나 크고 고마웠기 때문에 더욱 펑펑 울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친구를 다시 만나지 못한다고 생각하니 가슴이 아마 무너질 것 같이 아팠을 겁니다. 이때 요나단은 마지막으로 다윗을 향해서 다시 한번 축복을 하는 부분이 마지막 절이죠. 평안히 가라. 야훼께서 영원히 너와 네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가슴이 뭉클한 그러한 그 헤어짐의 장면이죠. 두 사람은 이후에 영영 다시 만나지 못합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항상 자기가 있는 곳으로 서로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했을 것이고, 자, 형이면서도 높은 지위에 있던 요나단이 아마 기도를 더 많이 하지 않았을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고난당하고 피 흘려 죽는 순간까지도 자기 백성을 위해 기도하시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 삼십사 절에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예수님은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축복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고 또한 동시에 축복 기도를 한 저와 여러분에게 큰 복을 주신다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